아니, 부산에서 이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집에 가더라고요. <laughs> 자, 재밌게 보셨어요? 네! 조금만 쉬어도 돼요? 네! 아, 잠깐 일로 와봐요. 아, 정말 진짜. 자, 그럼 잠깐 팀 소개 2분만 살짝 하도록 할게요. 저희 팀은 누군지 알아야 내열티잖아요. 그래서 살살했어. 누가 보면 자기 건 줄 알겠네. 씨. 자, 아유, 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MAXXAM이라는 댄스 퍼포먼스 팀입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저희는 몇 명으로 구성되어 있죠? 자, 저희는 어디서 찾아보면 알 수 있죠? 자, 페이스북, 인스타, 유튜브, 네이버, 다음까지 여러분들이 검색에 맥스라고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니까 기분 좋게 알아보시면서 얘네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하시면서 소식 받아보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하면서 아까는 모금하면 안 되고 들어왔는데 지금 모금함 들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모금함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모금을 하라고 설명을 한다기보다 저희 팀 자체가 모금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아셔야 여러분들이 그 모르시는 분들이 저희 팀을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팀은 모금함을 어떻게 활용이 되느냐, 여러분들이 생각하다시피 저희 팀의 공연을 봤으니까 돈을 내세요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즐거웠으니까 돈을 내세요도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공연을 재밌게 보고 오늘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는 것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거기다 마음을 표현하면 되는데 그게 단지 10원, 100원, 1000원, 만원, 10만원이라도 아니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먹다 남은 쓰레기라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뭐 주머니에 주시는데 뭐 상표가 있다, 뭐 택이 있어, 그럼 택을 딱 떼가지고 톡 넣어주시면은 그것마저도 재활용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뭐 입고 계신 뭐 옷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카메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가방, 뭐 1도 상관이 없고요. 여러분들이 주고 싶은 거 먹다 남은 음료수까지 주시면은 저희는 그걸 잘 활용을 해서 오늘 공연에 다음 공연이 더 멋있어지고 더 이뻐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거니까 기분 좋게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엄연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돈을 내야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더 좋은 공연, 더 멋있는 공연, 더 신나는 공연을 보고 싶으시다면 그거에 맞는 걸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과 더 즐겁게 하려고 노력하는 팀이니까요. 기분 좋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혹시나 해서 마음이 상하시거나 기분이 나쁘시다면은 직접적으로 저한테 1대1로 찾아오세요. 직접적으로 1대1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잘못한 거니까 저희가 신나게 재미있게 다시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팀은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가 끝났고요. 녹음도 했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바로 이제 공연을 하면 되는 거죠? 아, 엄연히 똑같네요, 여러분들. 아닌가요? 아니에요. 자, 이틀 정도 못 봤는데 이제 벌써 보고 싶은 게 딱 없어진 것 같아요. 아, 그래? 저도 보고 싶죠? 네! 대답 안 해요? 더 보고 싶죠? 네! 자, 더 보고 싶어 하시니까 재미있게 간단하게 더 하면서. 많이 더워요? 많이 더워요? <laughs> 자, 여러분들 항상 앞으로 날씨가 더워질 텐데 날씨 조심하시고 바로 이어서 한 곡, 두 곡 더 들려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맥스였고 앞으로도 맥스가 이 자리에서 지켜주실 테니까 기분 좋게 항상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영준이가 좋아하는 후디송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금 이 소리는 여러분들 모금하면 들고 나서 난 뒤에 후진을 하는 소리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한곡 가도록 할 테니까 즐겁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